배우 출신 인플루언서 유혜원이 소속사 샛별당 엔터테인먼트를 떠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샛별당 측에 따르면 유혜원은 약 3년 전 샛별당 계약을 마무리했습니다. 1995년생으로 알려진 유혜원은 샛별당에 둥지를 튼 후 2018년 4부작 웹드라마 고백다이어리의 한미라 역으로 출연했습니다. 그러나 한편의 웹드라마 출연 이후에는 별다른 연기 활동을 펼치지 않았습니다. 소속사 계약이 만료된 이후에는 사실상 배우로서는 은퇴 상태입니다. 대신 SNS를 기반으로 한 인플루언서 활동, 쇼핑몰 모델 활동에 집중해왔습니다. 연예계 활동을 쉬고 있음에도 유혜원을 향한 관심은 뜨겁습니다. 그룹 빅뱅 출신 승리와 이달 초 태국 방콕 여행을 즐긴 사실이 알려지며 세 번째 열애설에 휩싸였기 때문입니다. 앞서 승리 유혜원은 2018년 10월 대만 매체 이티투데이가 네덜란드 한 호텔 앞 거리에서 포옹하고 있는 두 사람의 사진을 보도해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당시 두 사람은 열애설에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았습니다. 승리가 버닝썬 파문 후 2020년 3월 9일 강원도 철원군 육군 6사단 신병교육대에 입소한 가운데 승리차 뒷좌석에 타고 있던 유혜원으로 보이는 여성의 모습이 포착됐기 때문입니다. 당시 승리가 탑승했던 차 안에는 유혜원 SNS에 종종 등장하던 반려견으로 보이는 강아지도 동승해 있어 의심의 시선이 가중됐습니다. 당시 유혜원 소속사 측은 유혜원과 승리의 열애설은 개인사라 회사가 알지 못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가운데 세 번째 열애설이 불거지며 유혜원이 승리의 버닝썬 파문에도 굳건하게 열애를 이어오며 옥바라지를 한 것이냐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승리는 2020년 1월 성매매, 성매매 알선, 성폭력처벌법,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 등에 관한 법률, 업무상 횡령, 식품위생법, 상습도박, 외국환거래법 위반 등 총 8개 혐의로 기소됐습니다. 군사재판을 받던 도중 특수폭행교사 의혹까지 추가해 2021년 8월 1심 선고에서 1년 6월 실형을 선고받았습니다. 항소했으나 지난해 5월 대법원으로부터 9개 혐의 모두 유죄 선고를 받았습니다. 승리는 버닝썬 혐의 관련 재판이 시작되기도 전에 2020년 3월 육군으로 입대해 도피성 입대 의혹을 받았습니다. 이후 군사재판을 받았으나 대법원 유죄 판결 후 전시근로역으로 편입됐습니다. 1년 6개월간 복역한 후 2월 9일 교도소에서 출소했습니다. 그는 2018년 말 사내이사로 재직했던 클럽 버닝썬을 둘러싼 의혹이 줄줄이 드러나며 데뷔 13년 만인 2019년 3월 빅뱅에서 탈퇴하고 연예계에서도 은퇴하겠다고 공언했습니다.